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주님 우리를 찾아와 주신 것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할 일입니다. 주님이 찾아오셨는데 함께 있지 못하고 주님이 떠날 수밖에 없는 그런 분위기, 그런 환경을 사람들이 만듭니다. 마치 에스겔서 십 장에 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예루살렘 성전 안에 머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우상숭배하고 범죄하자 하나님의 영광이 지성소에 있다가 성소로 나옵니다. 성전 문지방에서 자꾸 뒤돌아보면서 머뭇머뭇 하는데 할 수 없이 기드론 시내를 지나서 감람산을 거쳐서 유대 광야로 해서 저 멀리 떠납니다. 어디까지 떠나가는가? 바벨론 그발 강가까지 떠납니다. 하나님은 떠나고 싶지 않은데 떠날 수밖에 없도록 만듭니다. 사람이 만듭니다. 사람들의 죄악된 것들이 하나님으로 하여금 떠날 수밖에 없도록 만듭니다. 오늘 말씀도 보십시오. 예수님이 이 땅에 찾아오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을 만납니다. 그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와서 하는 말, 지금 칠백여의 기적을 행하고 오백여의 기적을 행하고 놀라운 일들을 우리 주님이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을 떠나게 만드는 무리들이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입니다. 형식적인 신앙인들입니다. 겉모습은 신앙인 것 같은데 알맹이가 없습니다. 내용이 없습니다. 마음이 없습니다. 열매가 없습니다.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겨서 먹을 것을 주고 인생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를 해결하셨던 예수님께 힐난합니다. 무시합니다. 조롱합니다. 비난합니다. 비웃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와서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어떻게 인간이 하나님을 시험합니까? 죄인이 죄도 없는 거룩하신 주님을 어떻게 시험합니까? 불가능할 것 같은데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여러분과 저도 충분히 예수님을 시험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이 좋은 사람일지라도 때로는 예수님을 비난하고 예수님을 무시하고 예수님을 조롱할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예수님을 떠나게 만드는 세대, 예수님을 떠나게 만드는 세상, 예수님을 떠나게 만드는 사람들, 우리 주님 마음속으로 깊이 탄식하신답니다. 왜 탄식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이 고향에 내려가셨을 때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믿지 않습니다. 소수의 사람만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고 인정하며 고백하길래 그들에게 예수님이 손을 얹어 능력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소수의 사람에게만 능력을 행하셨습니다. 능력이 없어서 못 행하신 것이 아니라 행할 수 없어서 조금밖에는 능력을 나타내 주지 못했습니다. 오늘 여기에 찾아놓은 사람들, 예수님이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푸시고 능력을 나타내 줘야 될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비난하고 예수님을 시험하는 그들을 향하여 우리 주님이 마음속으로 깊이 탄식합니다. 어쩌다 이렇게 됐지? 어쩌자고 저렇게 하지? 왜 예수님이 탄식합니까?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했기 때문입니다. 가장 큰 표적 중에 표적, 예수님이십니다. 여인의 후손으로 오신 겁니다. 하나님이신 예수께서 낮고 낮은 자리에 사람의 몸으로 오신 겁니다. 그것보다 더 큰 위로부터 오는 표적이 있습니까? 구약 성경을 잘 알고 있다는 바리새인들이 구약 성경을 아는 것이 아닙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그렇게 강조하시며 말씀하시고 약속하셨던 여인의 후손으로 메시아를 보내시겠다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 같은데 모릅니다. 믿는 것 같은데 믿지 않습니다. 목사님 한 분이 연세가 구십이 넘으셨어요. 육십 몇 년 동안 성경을 매일같이 읽는데 육십칠 년째 성경을 그렇게 읽으시다가 후배들이 물었습니다. 목사님, 육십 년이 넘도록 성경을 그렇게 연구하고 공부하셨습니까? 성경이 어느 정도 이제 도통하셨지요? 그랬더니 그 목사님 하시는 말씀, 성경이 큰 산이라면 나는 아직 산 모퉁이 조금을 손으로 깔짝깔짝 하고 있는 내 모습이라고 생각한다. 이럽니다. 바리새인들 보십시오. 자기들은 구약 성경에 도통했다 그랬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구약에 대해서 아주 일가견이 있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구약의 핵심인 예수 그리스도를 모릅니다. 그 어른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당신은 오래된 구형차를 타고 있으시대요. 아주 오래된 차를 타신대요. 다른 분들이 그런답니다. 목사님, 그 연세에 이렇게 후질구리한 구형 차를 타셔도 됩니까? 창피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목사님 그랬답니다. 목사가 구형차 탄 게 부끄러운 것이 아니고 성경을 잘 모르는 것이 부끄러운 것이죠. 우리는 뭐가 부끄러운 것인지, 뭐가 떳떳하고 당당한 것인지를 헷갈리고 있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 보십시오. 성경에 능통한 자라고 말했다. 자기들도 그렇게 생각했고 보통 히브리 사람들도 그렇게 인정했는데 가장 구약의 핵심 중에 핵심인 언약의 주체이신 여인의 후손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몰랐다? 부끄러운 거 아닙니까? 창피한 거 아닙니까? 오늘 이십일 세기를 살고 있는 우리도 신구약 성경의 핵심인 예수 그리스도를 잘 모른다면 성경 모르는 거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모른다면 어떻게 구원이 성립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데 어떻게 죄의 문제가 해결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데 어떻게 저주 문제가 해결됩니까? 신구약 성경의 가장 핵심 인물인 예수님을 모르는데 지옥 형벌이 어떻게 면해줄 수 있습니까?
저는 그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하고 있는 일이 잘하는 일이냐 아니지만 아, 그래도 바르게 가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됐습니다. 잘하려고 애쓸 것이 아니라 바르게 하려고 애써야 된다. 우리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별나게 꼴나게 잘하려고 그러면 안 됩니다. 바르게 해야 됩니다. 성경대로 해야 됩니다. 우리 창조과학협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론을 열심히 가르치고 전파하는 단체입니다. 거기 교수님, 박사님 가운데 한 분이 창세기 일 장을 얘기하면서 그렇게 말합니다. 창세기 일 장에 나와 있는 육 일 창조, 그것을 과연 문자대로 믿어야 될 것이냐, 아니면 다르게 하루하루를 생각해야 될 것이냐. 많은 학자들이 주장이 다 다릅니다. 해를 만들기 전까지 첫째 날부터 셋째 날은 지금 날과는 다를 것이다. 왜? 그때 태양이 없었으니까. 넷째 날부터 여섯째 날은 지금 같은 날과 똑같을 것이다. 그런데 하나님 뭐라 그럽니까? 태양이 없을 때도 하루, 태양이 있을 때도 하루. 그럼 우리 어떻게 믿어야 됩니까? 태양이 있을 때든 없을 때든 하나님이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하루로 믿어야 됩니다. 근데 다른 생각을 자꾸 갖다 붙입니다. 만약에 하루가 지금의 하루가 아니라고 믿고 하나님 앞에 갔다면 하나님 물으실 때, 예, 저는 첫째 날부터 셋째 날은 지금과 같은 하루가 아니라고 저는 믿습니다. 만약에 말을 했다면 하나님이 내가 성경에 그날도 하루고 태양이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도 내가 하루라 그랬는데 너는 왜 그것을 믿지 않고 네 마음대로 믿었냐? 할 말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내 느낌, 내 감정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록해 놓으신 말씀대로 믿어야 돼요. 근데 똑똑한 사람들은 그러지 않습니다. 어리숙한 사람은 말씀대로 받아들이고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보다 더 똑똑하면 안 됩니다.
이 바리새인들 보십시오. 이 바리새인들이 유대인들 아닙니까? 이 유대인들은 얼마나 기적을 좋아하는지, 기적으로 시작해서 기적으로 망하는 나라가 유대 나라입니다. 이집트에서 나올 때 어떻게 나옵니까? 기적같이 나옵니다. 홍해를 건널 때 어떻게 건넙니까? 기적으로 건넙니다. 광야길을 걸을 때마다 매일같이 어떤 삶입니까? 기적적인 삶입니다. 요단강을 건너갈 때도 기적입니다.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도 기적입니다. 가나안 땅 일곱 족속을 멸할 때도 기적입니다. 그야말로 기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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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어져 갔던 민족이 히브리 민족이요 유대 민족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적을 많이 보고도 또 뭘 요구합니까? 기적, 표적, 이적을 요구합니다. 현대를 사는 우리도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 교회의 능력이 나타나는가? 그 목사에게 능력이 나타나는가? 지금 우리 시대는 목사에게 어떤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가 관건입니다. 그 교회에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가 관건입니다. 말씀을 바르게 가르치고 선포하느냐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 목사에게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그 능력이 어디로부터 왔는가는 따지지 않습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사단 마귀도 광명한 천사로 위장하고 나타납니다. 마태복음 칠 장도 보십시오. 내가 주의 이름으로 능력도 행하고 권능도 행하고 귀신도 쫓아냈습니다. 굉장한 일을 했습니다. 주님 뭐라 그럽니까? 나는 너를 도무지 모른다. 그 능력 어디서 온 겁니까? 성경에 맞지 않는 능력 우리 인정하면 안 됩니다. 성령에 맞지 않는 은사 인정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을 조롱하고 예수님을 시험하고 계속적으로 어떤 능력만을 추구하는 이 사람들에게 우리 주님 뭐라 그러세요?
어찌하여 이 세대가 표적을 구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에 표적을 주지 아니하리라. 가장 큰 표적 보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듣고 있지 않습니까? 심지어 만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표적을 구합니다. 오직 능력, 능력, 능력. 예수님보다 더 큰 능력이 없습니다. 예수님보다 더 큰 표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십삼 절. 예수께서 그들을 떠나, 떠납니다. 떠나십니다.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배에 올라 건너편으로 가십니다. 조금 옆으로 떠나시는 것이 아닙니다. 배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서 멀리 멀리 떠나버리십니다. 예수님이 떠난다는 것은 더 이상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없습니다. 더 이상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다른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악하고 패역한 세대가 표적을 구한다. 그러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내가 줄 것이 없다. 요나의 표적이 뭡니까? 물속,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가 삼 일 만에 요나가 다시 나오는 것. 예수님이 사망에 삼킨 바 되었다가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신 것. 예수님의 표적보다 더 큰 표적이 없습니다.
아멘.
여인의 옷을 오신 예수님을 쫄쫄쫄쫄 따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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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따라가면 보입니다.
아멘.
느껴집니다. 깨달아집니다. 우리는 그런 믿음으로 항상 승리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